이거 몇 번 해야지?
충전해서 해주시는 것도 아니고.
삼 번 각인 뭘 바꿔, 뭘 바꿔야 되냐?
방어량이 아마 이속 달아주셔야 될 거예요 아마. 최소 팔십 잡고 아마 팔십에서 백 왔다 갔다 할 거예요.
힘드네.
어, 형님 팔로 시작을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형님.
야, 우리 캐릭 아니잖아. <laughs> 죽여, 이 새끼야.
그러니까 잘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형님?
아, 맞네.
아 죄송합니다. 그 방금 만약에 팔 해갖고 각인하셨으면 제가 바로 쏙쏙형한테 보냈습니다.
아니, 처음에는 씨발 빨리빨리 횟수가 없으면 넘어가도 되지.
아 그래도 팔로 시작한 거는 이 쏙쏙형님 캐릭에 스크래치를 내는 거기 때문에.
<laughs> 아니,
야, 이런 거 그냥 넘어가는 거 괜찮잖아.
아 근데 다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다시 해야 돼요.
아 형님 독고 캐릭 각인하는 게 아닙니다 형님.
그러니까요. 아니 똘끼 백 퍼센트 막 이런 캐릭이 아니란 말이야.
아니, 안 뜨자뇨.
네, 캐릭이 엔드 스펙이라는 엔드에 맞게 해주시기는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어, 야, 야, 쓴다?
<laughs> 아니 팔은 안 돼요 형님. 이거 내가 다시 돌려.
아이, 뭔 개소리야.
아, 아니 안 돼요.
이렇게 안 하면 못 띄운다, 병신아.
안 된다고.
형님,
형님 팔하고 십팔하고 차이가 엄청나서 안 된다고.
밑에서 좋아진다고 어차피 타협해야 돼.
아니 다 안 된다고요.
네 번째까지는 해야 돼요.
아니, 팔 정도는 괜찮다고. 병따 못 띄운다고 이거.
아니 그럴 거면 그냥 있는 안 나와요.
내려가다 좋아질 수도 있잖아.
그리고 확률도 구 퍼센트 쓰면 안 됩니다 형님.
아니 그럴 거면
이 새끼들이 씨발 입축구하고 자빠졌네, 병신들이.
바다마 십오 이상 써라 무조건 방패 방어량. 아, 무조건 초록 이상 써야 된다.
불가능하다고 그게. 어떻게 초록만 써. 흰색 중에 십 정도는 써야지. 뭐 말도 같은 소리를 해.
그렇게 하려면 형님 못해도 팔 정도 내려가서 써야 돼요.
초반은 무조건 높은 거 써야죠 형님.
그러니까 초반에는 이해하는데 어느 정도
범위가 너무 넓어요.
그죠? 아 근데 초반이었잖아요. 아까 세 번째에서 뭐 십을 쓰라는데 그거 어떻게 압박 쓰라는데.
위에가 십팔이 있었으니까. 너 봐봐라. 너 이게 멍청하게 봐봐. 이게 녹색이 십이야. 쓸 거지. 십, 십 그걸 계산을 하는 거라고. 처음에 십팔 떴지. 그럼 팔 떴으면 십사, 십사면 쓸 거잖아. 이런 거 내려가야 된다고. 너 이게 십이, 십이면 안 써? 녹색인데? 내 말이 뭐냐면, 자, 첫 번째 게 만약에 십팔이 떴어요. 그럼 두 번째 팔이 떴어. 근데 이거보다 좋잖아. 안 쓸 거냐고. 녹색으로 십이, 십이 썼으면 그게 더 안 좋은데도 쓰거든 사람은.
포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형님.
왜?
육십 회 나왔습니다.
어, 그건 맞지. 이거는 나는 써도 된다고 봐.
저는 무조건 돌립니다 형님.
아니, 여기에서 십이 뜨고 여기에서 십사 떴으면 안 쓸 거냐고.
근데 맞는데 더 좋은 걸 뜰 수도 있잖아요. 이게 횟수가.
아니, 방어량이 어렵다니까?
보는 입장에서
나는 이렇게 생각, 이게 존나 뭐 이걸 안 쓰는 게 멍청하다고 생각하는 게 왜 그러냐면, 자, 위에 여기서 녹색으로 십이가 떴어. 여기서 십사가 떴어. 그럼 자연스럽게 아무 생각 안 하고 내려갈 거였잖아.
형님, 형님의 모토로 생각하면서 작은 게 모여서 명품이 되지 않습니까? 저건 미래의 명품이 아니에요.
아니, 내 말은 그거야. 이렇게 하면 아예 못 띄운다는 거야.
성태가 각인을 해봐서 그래.
그러니까 쏙쏙이 형이 형한테 맡긴 거 아니에요 지금. 그걸 띄워달라고 맡긴 건데 지금 쏙쏙이 형이 저 육 글자 보면은 캐릭 삭제 누를 수도 있어요 형님.
이것 봐, 이런 거 방패력 이십 잘 띄운 게 아무짝에 쓸모가 없어.
아 돌리면 되잖아요. 다시 초기하세요 빨리. 지금 그만하시고.
아니, 존나, 그러니까 너 내가 왜 이거 봐봐.
아니 더
이거 쓸 거지, 솔직히 얘기해봐. 씨발놈들아.
아니 포기하시라고요.
아니 근데 저는 이게 만약에 하는 거면 칠십 번까지 눌러볼 것 같긴 해요.
자, 진짜부터 답답한 게 진짜 사람이 멍청해. 여기서 만약에 십이 떴으면 나이스, 여기서 십사 떴으면 개굿 하면서 내려갈 놈이 합, 합이 이십육이면 음 이러면서 내려가는데 이십육이 뜨면 왜 음? 아 이러면서 안 하냐 이 말이야. 그게 얼마나 멍청한 짓이냐고 내 말은.
이게 왜 그러냐면요, 형님. 저게 이왕 고점을 볼 수 있으면 더 보자 이거죠.
그렇죠. 고점을 볼 거면 보자 이거죠, 형. 제가 그걸 이해를 못하는 게 아니라
야미우미님 슈퍼챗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어? <laughs> 진짜 진짜 족밥들이다 진짜로.
와시바 너 그냥 하지마. 탱마보다 정육방송 보는 게 더 건전쟁이 아니냐.
진짜 빡대가리 새끼들 같아.
아무 상관
아무 상관 사십팔 절대 안 씁니다.
또 또 또
무조건 돌려야 됩니다.
존나 멍청하다 이거 진짜. 아니 이거 <laughs>
돌리셔야 됩니다. 돌, 이게 자꾸 형 유혹하는 거라니까. 저런 게 낚이면 안 된다고 형님. 그냥 나이트클럽 삐끼 같은 애들이라고 형님.
아니 씨발 이걸 왜 안 쓰지? 난 진짜 이해, 이해가 안 가네.
아 힌트 마마리 중립 마인드가 확실히 잡혀버렸습니다 지금.
아니 안 쓴다는 게, 아니 진짜 나 바보 같아 이 새끼들 진짜. 존나 희한하네. 이 씨발 이러면 어, 못 띄운다니까? 나는 오히려 이 이십짜리를 날린다고 생각해.
아니요, 다 맞춘다는 게 아니라 형님 일, 이, 삼을 좋은 걸 가져가자인 거예요. 밑에는 타협해야죠.
일, 이, 삼 좋은 거 쓰다가 내려가지 못하는데. 야 어때?
안 씁니다.
버려야죠. 무조건 버려야죠.
하세요.
여기가 이십이 떴어. 근데 육이 떴어. 그러면 내려가야지. 이십육인데. 십이, 십사 뜨면은 당연히 고민도 안 하고 내려갈 거잖아. 나중에는 무슨 고민을 해야 되는 줄 알아요? 저지랄하면? 밑에서 방패방어는 이로 고민을 해야 돼. <laughs> 위에가 잘 떴으니까 가져갈까?
그러니까 그거는
이 지랄하게 된다니까?
아까 밑으로 쭉 내려갔을 때 육십이었잖아요, 형님. 근데 그 세 번째 줄에서 육십이 될 수도 있어요, 형님.
그치. 세, 세 개에서 육십이 될 수도 있으니까 말씀드린 거예요.
야 마다마 눌러. 알았어. 커피 타올 테니까. 형들 진짜 답답해. 내 말이 맞지 않아? 내가 답답해? 내 말이 왜 틀려?
아, 아,
아니 늙은이 편 안 들어졌다고 삐져버렸구만.
아,
유일무기를
아, 나 이해가 안 가, 형들 애들이. 어, 나 진짜 잠깐만 커피 타고 다시 얘기해.
아, 계속 도전하지 않겠습니까?
존나 열받네.
야, 진짜 와, 진짜 어렵다 진짜.
야, 야, 앉자.
자기 캐릭이었으면 이십에 육? 야, 이 탱이 씨발로마 내가 이거 중립이냐? 이러면서 절대 안 썼을 거면서.
그러니까 요즘 거짓말 존나 세가지고 조울증 걸린 거 마냥 화만 존나게 내고 저런 게
근데 마인드가 많이 변하시긴 했어. 이거 솔직히 나도 좀 속상해, 이런 거.
야, 아 진짜 악리형.
많아져. 응?
아 진짜 중립이 사 층 사냥한 것도 진짜 보기 싫은데 진짜 쳐버릴까 그냥?
볼 때마다 개 패고 싶어 뒤지겠더라 진짜.
아이고.
자기 혼자 울고 아무 말도 안 하고 옆에서 모른 척하고 가만히 있고 존나 짜증나 보면은 개 패고 싶어 진짜로. 아니 어디서 중립 좀 하더만 마인드가 중립으로 바뀌어가지고 뭐 저거를 쓰네 어쩌네 계속 저러고 있네. 말이 안 돼 진짜로. 아니 남자가 테스토스테론이 꽉 차야 되는데 뭐 에스토토 에스 에 뭐냐 에, 에겠나 에스토토론이냐 뭐냐 그거 그것도 꽉 차갖고 금방 울겠어. 사또가 사또같이. 진짜 것 같아 진짜로. 거짓말하고. 아니 조금씩 오는 사람들은 말이야 이랬다가 저랬다가 이랬다가 저랬다가 막 일초에 한 번씩 그게 변해. 너네 진짜 힘들겠더라 농마담이나. 형이 이제 이해를 한다.
알아주시니 감사합니다. 예.
응.
나는 좀 일을 안 하거든. 근데 재영이가 또 페이를 잘 챙겨주니까 할 수밖에 어쩔 수 없잖아 그거는.
아, 아, 예.
아, 페이가 잘 나오긴 하지.
어, 페이가 잘 나오니까 어쩔 수 없이 참고 해야 되는데 요즘 너무 심해.
성, 성태 그거야. 우리 추석 때 떡값 받지. 그게 욕값이라고.
저거 아까 저거 페이라도 안 해줬잖아. <laughs> 바로 두드려 팼다 어저께 진짜.
<laughs>
누가 알지. 개 패고 싶어 진짜로 저럴 때마다 진짜로.
아, 나 진짜 성태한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남자가 진짜 오랜만이구만, 사또 이후에.
아, 머리 아파 지금.
어.
아니 그리고 담배를 갖다 적당히 펴야 되는데 진짜로 금방 죽었어 저러다가. 아니 중국 사람인 줄 알았다니까.
아, 근데 쿠마 형이랑 성태 형이랑 담배 피는 거 보면 어 장난.
담배가 안 펴.
야, 이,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잖아. 이렇게 이걸 보기 위해서 가는 건데.
그렇지 이거지.
아이, 그 형들 맞잖아요. 우리가 이걸 보기 위해서 저기서 육을 누가 씁니까? 냉정하게.
이건 네, 이건 쓸만한데.
이거는 타협해야지. 횟수조차가 사십육인데. 그 성태 이제 또 이 각인 보고 또 얘기한다고. 어차피 세 번째 십 쓸 거면서 이 피용신년들이.
고맙습니다 형님. 사랑합니다 형님.
씨발 아직도 못했구만. 씨발놈들이 각인 줬또 이거 못, 못 찍어? 이렇게 해가지고 언제 찍으려고.
역시 형님 말씀이 맞는 것 같습니다. 이십육을 써야 되는데
예, 아, 네.
존나 멍청하다니까 이 새끼들이 형들.
이 개새끼야.
존
이십이에 육이나 십사에 임마 십이나 똑같은 건데 임마.
합이 이십육이 똑같잖아.
꼰대라고 하지 말고 개새끼야.
밑에서 이 떠봐.
아니 생각해보니까 형님 말이 맞더라고.
눈물 나지.
이 새끼 돌리는 거 보니까.
그러니까요.
아니 진짜 나는 형들이 난 진짜 이런 거 내 말이 맞잖아.
아, 맞죠 형님?
이십에 육이나 이십육이야. 십사에 십이나 이 새끼들이 자꾸 존나 열려.
아, 형님 저희가 방송 각오로 오디오 채운 거죠.
내려갈 거면서. 어.
뭐 당연히 맞, 맞는 말이죠 형님.
아니 시청자들이 생각을 해봐야 틀려? 내 말이?
확 피곤해졌네.
아니 근데 방패는 진짜 잘 뜨는데 원래.
아, 잘 뜨는 거 맞아?
존나 잘 떠요. 진짜 시청자분들한테 안 물어보세요 형님. 진짜 방패 하루 종일 방패만 떠요 진짜 하면. <laughs> 오!
오케이. 야, 야 왔다 왔다. 가자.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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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가자. 빨리 떠!
팔이라도 들어가면
웃지마 이 씨발 족같으니까. 아니 왜 웃는데?
아니 그게 아니라 형님 멈칫하시니까 그게 웃겨가지고.
아니 계산하는 거지 개새끼야.
형님 왜냐면 표정은 써야 되는데 손은 초기화로 가고 있었습니다 형님.
아니야.
<laughs>
눈치를 갖다 적당히 봐야 돼.
이것 봐. 이렇게 해도 씨발 타입을 해도 이속이 안 뜨면 말짱 도루묵인데.